허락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2장 1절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를 막론하고 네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네가 너를 정죄함이니 판단하는 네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진리대로 되는 줄 우리가 아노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를 판단하고도 같은 일을 행하는 사람아, 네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줄로 생각하느냐? 혹 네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하게 하심을 알지 못하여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이 풍성함을 멸시하느냐? 다만 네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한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이 나타나는 그날에 임할 진노를 네게 쌓는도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하시고 오직 당을 지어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불의를 따르는 자에게는 진노와 분노로 하시리라. 악을 행하는 각 사람의 영에는 환난과 곤고가 있으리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며 선을 행하는 각 사람에게는 영광과 존귀와 평강이 있으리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라. 이는 하나님께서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아니하심이라. 바울은 1장 후반부에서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 곧 이방인들의 죄악상을 드러냈습니다. 하나님 없이 사는 사람들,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아가고 있는 이방인들이 어떠한 죄 가운데 있는지 그 상태를 적나라하게 드러냈습니다. 그러면서 이어지는 2장에서는 또 다른 유형의 대상을 지적하는데 이는 판단하는 사람 자체를 의미하는 것으로 보는 견해도 있지만 많은 경우 유대인들의 죄를 지적하는 것으로 이해합니다. 또한 둘 다를 포함하는 것이라고 주장하는 의견도 있습니다. 스스로 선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특별히 하나님을 믿는 유대인 입장에서 그들은 이방인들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아주 당연하게 여기고 수긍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거기에서 끝이 아니라 이제 판단하는 사람들, 곧 유대인들을 대상으로 하나님이 어떻게 판단하시는지를 설명합니다.
오늘 본문은 남을 판단하지 말라는 말로 시작됩니다. 여기서 판단이란 지적인 분별력에 의한 판단 행위나 창조적 대안 제시를 위한 비판적인 지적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 것은 자신을 위해서나 공동체를 위해서 꼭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의 판단은 정죄를 위한 심판, 즉 재판 장면을 떠올리게 하는 단어입니다. 판단하는 사람은 결국 심판하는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영적인 우월의식을 가지고 이방인을 판단했던 유대인들과 같은 경우를 의미합니다. 그런데 본문에서의 상황을 보면 이방인들의 죄악은 우상숭배와 동성애 같은 눈에 보이는 범죄로 다루지만 유대인들의 죄는 그런 것과는 거리가 멀었을 것입니다. 여기서 같은 일을 행한다는 뜻은 죄의 본질적인 부분을 가르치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바울은 남을 판단하고 심판하는 사람이 누구인지 구체적으로 그 대상을 언급하고 있지 않지만 그것이 유대교 기독교인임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은 예수를 믿으면서도 여전히 자신들은 택함받은 백성이라는 허위의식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택함받은 백성이라는 유대인들의 자부심은 다른 나라 사람들에 대한 멸시와 교만으로 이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택하신 까닭은 복의 전달자로 살라는 것이었는데 그들은 그것을 특권으로 이해하고 자기의 것으로 사유화해버린 것입니다. 그들은 나는 다르다는 허위의식에 사로잡히고 말았습니다. 그런 허위의식은 건강한 관계 맺음을 가로막는 질병입니다. 그런 허위의식에 사로잡힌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의 가슴 깊이 상처를 입히곤 합니다. 이방인 기독교인들은 유대인들의 시선과 말투에 담긴 우월의식을 보면서 모멸감을 느꼈을 것입니다. 바울은 유대계 기독교인들의 허위의식을 가차없이 지금 폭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의 앎과 삶은 일치하지 않았습니다. 신앙은 앎과 그 삶이 분리될 수는 없지만 삶으로 번역되지 않은 앎은 허위의식이 되거나 교만이 되게 마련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비유의 말씀을 들어 이를 설명하셨습니다. 두 사람이 성전으로 기도하러 갔습니다. 한 사람은 바리새인이었고 다른 한 사람은 세리였습니다. 바리새파 사람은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는 남의 것을 빼앗는 자나 불의한 자나 간음한 자와 같은 다른 사람들과 같지 않으며 더군다나 이 세리와는 같지 않습니다. 라고 기도했습니다. 그의 기도는 자신의 경건생활, 즉 금식과 십일조에 대한 자화자찬으로 이어집니다. 자랑과 교만이 넘치는 기도였습니다. 이것은 기도가 아니라 노골적인 자랑이었습니다. 하지만 세리는 멀찍이 서서 하늘을 우러러 볼 엄두도 내지 못하고 그저 가슴을 치며 울며 기도했습니다. 아, 하나님, 이 죄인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외적인 종교의 척도로 보면 바리새인은 칭찬받아 마땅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의롭다고 인정받은 사람은 바리새인이 아니라 세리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는 자기의 허물과 부족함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누군가의 허물을 보며 마치 심판자인 양 공격하고 정죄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치명적인 것은 그들을 믿음 없는 사람으로, 파렴치한 사람으로, 비겁하고 의리 없는 사람으로 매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살아가면서 가장 불쾌한 것은 다른 사람에 의해 나의 삶이 규정당하는 순간입니다. 규정되는 순간 나의 삶의 다른 가능성은 다 부정되고 없어집니다. 나쁜 사람으로 규정되어 버리면 나는 선한 일을 할 능력도 의사도 없는 사람으로 취급받습니다. 남에 대해 함부로 말하는 것이야말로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것입니다. 누군가를 함부로 판단하고 규정하는 것은 그를 편견의 상자 속에 가두는 것과 같습니다. 실제로 만나보면 그에 대해 가지고 있는 이미지와는 무척 다른 사람들이 많습니다. 설사 범죄를 저지른 사람이라고 해도 그 사정을 듣고 나면 그에 대해 함부로 죄를 말할 수 없는 경우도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듯이 형제를 미워하며 살인하는 것이나 다름없고 마음속에 음욕을 품는 것은 그 자체로도 간음이 됩니다. 겉으로 드러내는 것에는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하나님 보시기에는 모두 50보 100보 같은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사람의 용모를 보시는 것이 아니라 그 마음의 중심을 보시기 때문입니다. 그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죄인이 아닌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을 기준 삼아 바라보게 될 때 우리 중에 누가 하나님 앞에 스스로 의롭다고 설 수 있습니까? 그러므로 판단하는 유대인들은 스스로 심판관 역할을 하며 자신을 마치 하나님의 위치에 세운 것처럼 의기양양하기에 그것은 스스로를 우상화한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사람들에게도 동일하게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 2절은 이런 일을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진리대로 되는 줄 우리가 아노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7장에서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누군가를 판단하여 정죄하는 사람은 결국 그 기준으로 자신도 비판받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남을 비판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비판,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본문을 다시 읽어보면 하나님의 심판을 받지 않으려거든 남을 비판하지 말라로 읽을 수 있습니다.
본문에서도 이러한 의미로 누군가를 판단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인데 그것은 곧 진리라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을 대상으로 한 말씀이지만 우리 역시 이 말씀 앞에 두렵고 떨림으로 서 있습니다. 우리도 비판하기를 잘하고 쉽게 판단하고 쉽게 정죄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모든 순간에 하나님의 판단, 하나님의 심판이 이미 이루어지고 있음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누군가의 인격과 행동을 쉽게 판단하기보다는 먼저 이해하고 인정하려는 노력이 있어야 합니다. 누군가를 판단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음을 본문은 바울은 계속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현실이 암담할수록 하나님께서 즉각적으로 개입하시고 심판하시고 영향력을 끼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게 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하나님의 개입은 너무 느리게 느껴집니다. 심판은 언제나 너무나 먼 시간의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악인의 번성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심판이 더디게 임함을 한탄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바울 사도는 하나님의 심판이 즉각적으로 주어지지 않는 까닭을 회개의 기회를 주시기 위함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유예의 시간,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할 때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이시지만 또한 자비로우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자비하심이 하나님의 분노의 손을 막고 계신 것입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너그러우심, 오래 참으심을 하나님의 무능 혹은 하나님의 부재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자기 좋을 대로 삽니다. 그들은 자기가 받을 진노를 스스로 쌓아 올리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죄인이 회개하도록 인자하심으로 오래 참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무조건 오래 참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회개할 때까지 참아주시는 것입니다. 죄를 미워하시는 하나님이 그렇게 인내하시는 시간은 하나님의 입장에서 참으로 괴로운 시간이실 것입니다. 그런데 남을 판단하는 사람은 이러한 하나님의 성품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스스로 자신을 돌아보지 않으며 계속해서 남을 판단하는 죄를 저지르고 있음을 본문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회개하지 않아도 내 삶에 벼락이 치거나 재앙이 오지 않는다고 해서 그대로 고집하며 살겠냐는 책망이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그 책망은 우리에게 생명이 되고 사랑의 표현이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본문은 회개하지 않는 자들에 대한 경고를 이어 말씀합니다. 5절 말씀에 다만 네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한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이 나타나는 그날에 임할 진노를 네게 쌓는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회개하지 않고 시간을 보낼수록 점점 진노가 쌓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점점 그것이 누적되며 곧 하나님의 진노 역시 누적되어 의로우신 심판날을 마주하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심판의 기본 원리를 6절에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뿌린 대로 심은 대로 거두는 것이 성경의 원리이며 하나님의 법칙이고 세상에서도 통하는 진리입니다. 이어지는 7절과 8절에서 참고 선을 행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는데 참고 선을 행하는 것은 곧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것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선함의 반대 의미로 당을 짓고 진리를 따르지 않는 사람들을 불의한 사람이라고도 지적합니다. 이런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진노와 분노로 대하신다는 것입니다. 9절과 10절에서는 그렇게 악을 행하고 선을 행하는 자들의 결과를 동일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심판에는 차별이 없습니다. 구원에도 차별이 없는 것처럼 심판도 차별이 없고 유대인과 헬라인, 이방인 모두에게 동일하게 적용되는 것입니다. 그 이유를 11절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아니하심이라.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않으신다는 표현의 원어적 의미는 하나님이 얼굴을 들어주지 않으신다는 뜻입니다. 고대 근동에서 높은 사람을 찾아가 뵐 때 고개를 숙여 경의를 표했는데 얼굴을 들어주는 것은 수용과 환영의 표시였습니다. 하나님이 누구의 얼굴만 들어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편애하지 않으시고 공평하게 판단하신다는 것을 강조하는 표현입니다. 유대인이라고 해서 편애하지 않으시고 똑같은 기준으로 판단하신다는 것입니다. 다윗을 택하시고 그의 일생을 이끄시는 과정에서 볼 수 있듯이 하나님께서는 외모나 용모가 아니라 항상 그 마음과 그 중심을 보십니다. 그 중심에 선함이 있는지 악함이 있는지, 그 동기가 어떠한지를 모두 보고 판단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을 의식하는 사람은 매사의 마음가짐과 행동을 조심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나는 누구이며 여러분은 누구십니까? 우리 모두 하나님의 용서가 필요한 죄인이지 않습니까? 누군가를 정죄하기에 떳떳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가 필요합니다. 이 세상에는 죄인들 뿐입니다. 아직 용서받지 못한 죄인과 용서받고 용납받은 죄인밖에 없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스스로의 자랑이나 스스로의 능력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하나님의 용서하심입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를 온전히 맡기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렇게 주님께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과 죄의 모습을 맡기고 나아갈 때 주님은 우리에게 새로운 날을 허락하실 것입니다. 그 새날을 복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원하고 축원합니다. 은혜의 주님, 나의 내면의 죄와 연약함을 고백합니다. 주님, 그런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그 부족한 마음을 주 앞에 내려놓습니다. 보혈로 씻어주시고 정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오늘 이 아침 우리에게 허락하신 본문의 말씀이 오늘을 살아가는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음성으로 만나지기 위하여 본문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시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